오늘은 전북 정읍시에 있는 하이브리드 캠핑카에 방문을 해봤습니다.
좋다. 이렇게 야외에서, 그지?
한창 작업 중이셔서 작업 소음이 있습니다. 바쁘신데도 친절한 상담을 해주셨어요.
봐도 돼.
그래서 보세요. 편하게 지금 보일러 켜져서 따로 할 거예요.
아,
다 돼요. 보일러.
에어컨 여기 있고.
이제 환풍 에어컨 다 돼 있어요. 에어컨 다, 다 돼 있고, 난방, 온수,
너무 좋아, 언니, 어떡해. 어.
화장실도 사우나실도
사우나가 된다고요? 어, 여기 욕조는 어떻게 돼요?
코로나 때문에
아니, 아니, 아니. 변기. 그건 선택?
변기는 이동식 변기를 많이 쓰죠.
아, 맞아.
변기를 쓰고 고정식은 요즘에 그 사용하시려면은 청소하기가 좀 불편해서
전자레인지도 있고,
불편해서.
그냥 꼭 이렇게 필요하면 오늘은 필요하면 딱 하면은 갖고 다닐 수 있는 이동식
수납 공간은 엄청나다.
그러게 여기도 다 수납일 것 같은데?
어.
물통 여기는 그 청수통 150리터 들어가 있고
청수통? 네.
여기는 이제 1인 침대가 돼 있고 이쪽으로 가보실래요?
네. 네.
저녁에 이제 두 분이서 주무셔야 된다.
네. 아. 오!
저 등받이가 딱 끼면 이제 이 둘이
아, 요 등받이를 여기다 했을 때.
어, 이렇게 세 분이서 주무셔야 되겠다 하면은 여기까지 다 끼워서 이제 세 분이서 나란히 쭉 주무셔도 돼요.
네. 아. 음. 그리고 위에 벙커가 있어. 내가 다 봤지.
벙커는 이제
아, 벙커가 되게 작구나.
거기는 이제 이불 같은 거나 침대 같은 거나 기본적으로 놓고 사람이 자는 건 아니고 이제 사람이 자려면 추가로 해야죠.
아, 수납 벙커였네. 네. 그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서 바로 운전이 가능하고,
네네 운전을 잘 할 수 있고
이거 세차한 거죠? 세차.
새 차, 새 차.
그죠?
최고 옵션 차량으로
어.
연비 13.3 나오는 오토
그럼 여긴 휘발유 경유, 경유?
경유
아, 경유고.
자동차세 1년에 6만 5천 원 보험료 55만 원대
아, 왜 그러지? 트럭이라서 그래요?
아니 이건 여가용으로 쓰는 자가용이나 상업용이 아닌
아, 엄청나다. 취득세는요?
5%한 200만 원.
취득세 200만 원. 100만 원부터 선수금 내고 나머지 풀 할부도 가능하고 1000만 원 내고 나머지 할부를 하든 몇 개월까지 할부가 돼요?
풀 할부로 하든지 네 60개월. 응.
60개월이면은 5년, 60개월 5년.
5년.
이게 6, 이게 풀옵션이 얼마?
6,450.
그러면 아,
테이블. 이건 테이블.
이거는 바깥 테이블 아니야?
지금 그러면 풀옵션이라는 거에 대한 그 주요 그게 뭐였죠?
이제 여기서 에어컨, 에어컨, 그 다음에 지금 캠핑카의 하이 보일러, 최고 옵션 보일러.
에어컨이랑 네. 네.
가정용 보일러하고 똑같아요.
아.
가정용 보일러하고 온수, 따뜻한 물, 찬물, 그 다음에 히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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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어컨이랑.
안에 사우나 기능,
네.
사우나 기능이 대박이다.
엄청나다, 언니.
그래서 옷장도
그리고
나 빨리 차 팔아야겠어.
또, 그리고 다른 기능이 가장 중요한 게 난방이 되냐. 지금 바닥이 엄청 따뜻하죠?
네. 따뜻해요.
이 경유차니까 그냥 그 아, 밑에가 이 하이 보일러가 요만한 엔진 시동하고 상관없이 붙어 있어요.
네. 네.
밤새 켜도 한 5천원?
5,000원.
경, 경유가 한 5천원 정도.
경유가.
그러니까 엄청 싸게.
그러면은 저 궁금한 게 이런 모든 따뜻한 물 이런 거 쓰는 건 경유해서 나간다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이 차의 경유차잖아요. 경유 탱크에서 기름이 자동적으로 보일러에 들어가서 내가 따로 경유 기름을 넣을 필요 없어요.
아. 그럼 제가 따로 전기 배터리나 이런 거 없어도 경유로 다 돌아간다는 거예요?
넣을 필요 없어요. 네. 네.
이런 전기도?
보일러는 아니, 아니. 요 전기는 이런 전기는 여기 배터리에 600A짜리 배터리가 들어있어요.
네. 아, 600A?
여기에 600A
그런 건 자동 충전이 돼요? 아니면 제가 뭘 해야 돼요?
태양광이 자동으로 해만 뜨면 되니까 365일 365일 그냥 해만 뜨면 있으면 내가 자가로 다 충전이 돼요.
있어요? 아, 네. 네.
여기 태양광 충전비, 한전, 뭐 주행, 인버터 다 돼 있잖아요.
아, 이거. 그럼 저는 전기를 다 모르는데 제가 이거 건드리지만 않으면 아무튼 자동 충전돼서 제가 콘센트 어느 정도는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응. 응. 비가 왔을 때 3일.
3일?
충전이 여름에 장마철에 비가 안 온다 하면은 3일 동안 3일 동안 무충전을 쓸 수 있고 해만 뜨면 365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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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충전으로 기본적인 거. 아,
다른 전기 필요 없이 태양광이 지붕에 있으니까 태양광이 충전이 돼요.
네.
충전이 돼서 모든 시스템이 작동되게
이게 그럼 아무튼 이 자체로 앞 지상 주차장 라인은 다 되고 지하는 못 들어가고 그죠?
이게 그죠. 승용차 주차장에는 다 허가가 된 차니까 어, 디 가서 캠핑카 뭐 큰 차라고 해서 이렇게 쫓겨나든가 주차를 못하게
네. 음.
맞아요.
하는 차는 아니에요.
주차가 제일.
예. 그래서 요즘에는 이게 스탠다드형이라서 일반 SUV 차보다 폭이 작아요.
아.
그러니까 이 폭이
아,
아.
SUV를 옆에 이렇게 튀어나오잖아요.
네.
근데 이 차는 그냥 일반 승용차 스탠다드 사이즈
얘는 그러면 스 저기 오토죠?
오토 오토에 열선 다 냉풍 나오고 시트에 열선 냉풍 다 나오고 조수석까지 에어백 돼 있고 전방 추돌 차선 이탈 경보장치 다 돼 있고 블랙박스 상시 카메라 하여튼 웬만한 고급차에 있는 것은 다 있어요.
오토 그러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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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얘는 뭐예요?
아, 요거요.
네.
어, 요건 블루투스 되는 오디오니까 핸드폰하고 연동해서 음악을 듣는다든지 노래방 기능을 사용한다든지.
네. 아. 아.
어,
야, 9년 전이면
뭐 USB 충 음악 듣는다든지 핸드폰하고 연동해서 다 뭐 유튜브 음악 다 다
어, 네.
제가 제가 제 모습을
음,
다 가능하는 거야.
볼 수가 없어요. 예, 근데 민망했어.
이게 자- 전화기 받으려면 전화도
근데 노래가
아,
블루투스 되는 건 이거 같고 여기에 그냥 컨트롤러 다 돼.
아. 이거 아무튼,
캠핑, 캠핑카에 엄청 관심이 많아서 진짜 혼나요.
어머.
야, 구름, 구름, 앉아, 구름, 앉아, 앉아,
보름이에요? 아, 구름. 구름 안, 어머.
앉아, 앉아.
구름이. 얘는 뭔데요?
앉아.
종이?
구름 앉으래.
옷, 보드 콜리?
앉으세요.
보드 콜리? 양치기계? 샤워실에,
네.
확인 해야 되는구나.
얘는 어떻게 열어? 오수 청소?
샤워실에, 어, 샤워를 했는데 물이 잘 빠졌는데 물이 안 빠져.
네.
그럼 찬 거야.
그러면 오수통에 물이 꽉 찬 거야.
아, 물이 안 빠지면?
안 빠지면.
네.
눈으로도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여기 청수통이 이게 150.
엄청, 150 엄청 크구나.
무지 큰 거야, 이게. 이게 조그맣게 아니라, 그 혼자 쓰면 4일 정도 쓴다고.
그러네.
애껴 쓰면 일주일도 쓰고, 이게 부부가 여행 다닐 때 2박 3일.
4일. 이거 물 어, 여자가 그럼 어디서 이걸 여기다 어떻게 넣어요?
여기 있지 않을까?
인입을.
바깥에서
밖에, 바깥에 캡이 있어요.
호수가 있어요?
그냥 주유, 주유 넣듯이 딱 넣으면 되는 거예요. 이게 그 우리 수도,
이런 화장실만 있으면 돼요?
그죠? 그 놀선, 우리 감아지는 그 전기선 있죠?
물? 네.
전기선처럼 호스도 감아지는 게 있어요. 20m, 30m. 그거 하나 사갖고 다니셔서 저런 데다 한 저기서 여기까지 한 20m, 30m짜리가 기본이에요.
아, 네.
그러면 딱 너가 꽂아가지고 여기다 딱 꽂으면 여기가 게이지가 있어. 물 게이지가.
음, 어느 정도 찼다?
물이 이제 얼마나 돼 있는지 여기 눌러보면 물이 지금 바닥에 있잖아.
네. 네.
그럼 여기까지 꽉 넣고 하루 쓰면 한번 눌러보는 거야.
아,
어, 여, 여기 눈금이 여기마침 있어. 아, 물이 이마침 썼네. 알 수 있지.
음,
그러니까 그걸 예상해서 한 눈금 남으면 아, 물 채워야 되겠다. 알 수 있는 거고 그런 것들. 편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또 소음이라든가 그런 게 없어야 되잖아.
음.
단열, 그 단순해야지.
그리고 또 하나 궁금한 건, 이게 지금 저는 차가 하나 SUV가 있어요.
네. 네.
그걸 팔고 요걸 하- 살 생각인데, 이거 자체로도 그냥 기본적인 생활 정도는 되는지, 마트까지는 안 가도,
이동할 때?
어.
아니 그냥 여기서 숙식이 가능하냐?
아니, 아니. 그냥 평소에 끌고 다니기가 이게 막 덜컹덜컹 엄청 그러진 않냐 이거죠.
그냥 이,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게 차를 소리 차를 봐야지.
그죠? 그냥 어느 정도는 되는 거죠?
숙식이 가능하면서 뭐 나 골목길에다가 그 시내 그- 그런 것은 아무 제약상이 없어.
네.
지하만 못 들어가지.
지하만, 오케이.
지하만 못 들어가.
야, 그래도 타오는데 끌고 다니기 좀 크지 않겠어?
지하.
아니야, 나는 그런 건 상관, 이거 차 크기는 일주일만 적응하면 되더라고.
그리고 이제 운전석이 좀 높아서 오토고 그러니까 시야가 이렇게 넓어서 운전하기 굉장히 편해.
음, 맞아요.
또 차가 이렇게 보기보다 이 폭이 작아서 그런 거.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확장형이 아니기 때문에 높이가 2m 70을 넘지 않아요? 2m 65밖에 안 돼. 이 높이가.
이건 환풍기예요?
안에서 어, 샤워 가서 머리를 만지고 싶- 말리고 싶은데 드라이를 하기가 그래.
네. 아, 네.
지금 자동, 자동으로 캡이 닫히죠?
네.
자, 이 안에서 이제 여름철에 공기를 좀 빼고 싶어.
네. 어.
열리면서 환풍기.
아.
선풍 기능도 되고 환풍 기능도 되고.
네.
이게 지가 자동으로.
어, 찬바람 들어온다.
응.
네.
이게 공기가 바깥으로 빼기도 하고 안으로 들어오기도 하고.
음.
이게 머리 뭐 샤워고 머리 말리기도 좋고. 여름에 이제 안에서 이것만 딱 틀어놓으면
아, 머리가 말려질 정도라는 거죠?
이거요?
네.
바람 세기가 선풍, 선풍 기능.
선풍기 정도요? 아.
선풍 기능 한번 보실래요?
네.
모든 것은 다 리모컨으로 되는데
음.
지금 바람이 내려오나요?
아니요. 어, 나와요. 이쪽으로 온다, 온다, 온다. 아, 에어컨식, 에어컨 같이 나오네.
어, 조금 엄청 응, 응.
직바람이 아니라 무풍 같은 느낌이네. <laughs> 아.
바람 방향은 언제든지 누르면 터치면 지금 스스로 바뀌는 거고.
그럼 콘센트는 위치를 알려드리면 이제 원하는 위치에 조금 더 보강이 되는 거예요?
아 여기는 이제 지금 홀이 있죠? 여기 무선 충전 핸드폰 올려놓으면 충전되고 220 주고 꽂을 고 USB 꽂을 수 있고 요 뒤에도 콘센트가 있고 여기에 이제 핸드폰 충전하시려면 12 USB 충전 가능하고 12V 가능하고 220V 원하는 부분에 나는 이게 그 작업하시는 분들이 가끔 이런데 이제 여기다가 노트북 놓고 뭐 작업하시고 막 동영상 이게 테이블은 내가 이제 좀 더 키워야 되겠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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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테이블도 있구나. 네.
그럼 나는 좀 작업해야 되니까 컴퓨터 작업해야 되니까 모니터를 큰 거 놓는데 이렇게 키울 수도 있고 똑같 네.
그럼 키워도 풀옵션 가격에서 같다?
이런 것은 돈 안 받아요. 그리고 이제 콘센트를 이쪽에다 나는 하나 하고 싶다.
아. 에, 에, 에.
그래서 다 꽂아서 아니면 여기다 이제 걸리적거리니까 이쪽에다 콘센트를 해서 탁 꽂아가지고 놓고 쓰고 싶다.
음. 음.
그럼 그런 것은 다 해드려요. 근데 여기는 이제 무선 충전기가 기본으로 멀티엄 들어가니까.
아. 네. 음. 음, 또 화장실 한번 더 보자.
사우나 기능을 넣은 이유가 저희가 코로나 터지고 사우나 못 가고 막 불난 분들 있잖아요.
네.
여행도 그렇고.
예, 어디 가서 숙소 잡기도 그래서.
음.
물 써도 괜찮, 저기 하는데.
예, 안에는 다 방수 코팅이 돼 있어서.
여기서 이제 샤워하는 거야.
예. 그리고 이제 샤워하실 때는 이렇게 쓰고 방수 블라인드가 돼 있어요.
응. 음. 아, 저기 보이니까?
예, 샤워하실 때는 이거 내리고 이제 하고
아, 네. 그러네.
이제 밖에 좁으면 다 열려요. 개폐가 돼요.
네.
밖에서 문을 열어놓고 이제 환기시켜도 되고
그래. 여기 평생은 창고로 쓴다 하더라고. 뭐 갖고 다닌다고.
옷장으로 많이 쓰신 분도 있어요. 틀어놓고 뭐 비 올 때는 이 정도 그 다음에 방충망 이렇게 내리고
음. 네. 아, 방충망.
저녁에 주무실 때는 블라인드 이렇게 올리면 되고 좌석식이니까.
네. 음. 이게 지금 여기랑 여기 두 곳에 있어.
세 군데네?
화장실
그러네.
아, 저기는 안 되는 거죠?
열려요.
저기도 열려요?
개폐돼요. 캠핑용이라 지금 기본적으로 넣어야 돼.
아, 알겠어.
여기는 그냥 기본적인 치- 물을 여기다 호스에다 딱 꽂으면 아까 뭐 수입 센서 딱 눌러놓고 물 꽂아놓으면 물이 쭉 올라가면 되게 가- 같이 올라간다.
네. 네. 네.
기름 넣는 것처럼 물 다 찼네 하면 뭐 빼서 잠그는 거고.
음.
근데 그 물 호스 말아지는 호스 갖고 다니시면 제일 편하고 여기는 보시면 혹시 이제 지, 뒤 밖에서 캠핑 갔다가 막 의자 같은 거 밖에 이제 테이블 막 쓰고 의자 같은 거 쓰고 흙 묻은 것들 여기다 짐칸으로 실어도 가고 되고.
네. 아. 네. 네. 음.
이렇게
음.
응, 응.
열리는구나.
음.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쪽만 열어놓고 그다음에 방충망 하고 이쪽은 닫고 이쪽만 쭉 열어놓고 그러마 수동에서 싹 해놓으면
음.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요즘에 270도 어닝?
음.
그런 건 따로 별도로 설치해도, 에?
하지마 하지마 여성분들은 하지마 절대 힘들어서 못해 힘들어서
아, 그럼 별로예요? 아, 그래요?
너는 여기 하나 있잖아.
어닝이 저기야
아,
저쪽에 있잖아.
여기가
있어요?
있어.
아, 진짜 못 봤지.
불, 불도 설치돼 있던데.
아, 이제?
음.
아, 그렇구나.
요거 요거 코드로 켜놓고
어.
네, 맞아요.
안에
불도 있어.
전동인가 봐. 수동. 자동. 와!
아니 자동으로 하면, 하면은 자동 눌렀는데 올 때 딱 하도 하니까 자동 작동이 안 돼요.
LED. 네. 망가져?
그럼 집에 못 오잖아.
네.
이건 수동으로 그냥 끄면 이렇게
아,
2m 50까지 나와요.
어, 완전.
여기에다 팔걸이가 또 돼 있고 안에 이거 해가지고 높이 바닥에 해놓고 높이 해도 되고 벽면에다 딱 고정을 시켜도 되고.
네.
이거는 뭐 했어요?
음,
이제 그 내가 캠핑을 갔는데 사람들이 이쪽에서 참 쓰다가 그러니까 여기 타프 타프 여기 고리를 해놓은 거예요.
응. 네. 아, 타프로 가리라고?
여기다 이거 타프 우리 터진 타프 있잖아요.
아, 아,
가지고 거기 싸게서 밑에다 딱 택하고 여기에 다 막아주잖아. 여기는 이거 그런
음.
음, 음,
용도로 쓰시라고 해놓은 거고. 우리 여기 여기는 저기 맞고 다니시면 돼.
저게 뭐야?
의자만 접이 의자.
그니까.
음.
접이 의자 맞고 다니시면 웬만한
매일 핸드폰으로 유투브영상만보다가 직접 와서 설명을 들으니 정말 바로 구입을 하고 싶어졌습니다.
하셔야 돼요. 커튼 보호까지 다 했는데 하도 사람들이 이제 캠핑을 너무 와서 이렇게 기웃거리고 그러다 보이니까 커튼 보호 해드리면 여기다도 커튼을 예쁜 거 하나 해놓고 막 살짝 막아놓는
아, 커튼 하나.
음,
거죠. 요것만 해놓는 것보다는.
음, 음. 시동을 켜니까 후방 카메라가 백미러에 비쳤어.
갑작스러운 방문에도 친절한 상담 너무 감사드립니다. 대박나세요.